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환바이크 이제 좀 좋은 자전거들, 플래그십 모델들이 있는 매장인데 오늘 제 옆에 새로운 게스트가 <laughs> 왔습니다. 언니 하그미 언니인데 원래 자전거를 안 타다가 요즘 자전거에 관심이 생겨서 같이 매장 구경을 해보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일반인이 보는 자전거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매장에는 이렇게 비앙키부터 시작해서 비엠씨도 있고, BMC 엄청 예쁜 자전거들이 많네요. 귀한 자전거들. 되게 멋지고 웅장한 <laughs> 자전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자덕이니까 이걸 딱 봤을 때 좋은 자전거인지 알잖아요. 이 서벨로는 티티바도 달려있다. 근데 이거를 일반인에게 보여줬을 때 과연 얼마라고 생각할지, 우리가 타는 자전거는 얼마짜리 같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언니, 그러면 여기 있는 자전거 중에 어떤 자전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일 그냥 딱 예쁜 거?
네.
예쁜 걸로만 봤을 때?
네. 과연 하그미님의 픽은?
저거.
<laughs> 저 이거 검은색이요?
어, 이거 약간. 근데 이것도 자전거 맞지?
이것도 자전거 맞아요. <laughs>
이거, 이건 어떤 용도인지 <laughs> 모르겠긴 한데.
그게 앞에 이렇게 잡으면 몸이 웅크려지잖아요. 그래서 공기 저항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이거를 잡고 타는 거구나.
네, 그럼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핸들이 여기 있네.
어, 진짜 엄청나게 생겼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라 저도 신기하네요.
응. 약간 딱정벌레처럼 약간 좀 더듬이.
맞아, 좀 딱정벌레 더듬이 같은 그런 느낌이.
이렇게 생긴 자전거는 처음 봤어.
<laughs> 아, 언니가 봤을 때 이 자전거의 가격은 얼마짜리 같나요?
한 그래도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너무 비싼가?
<laughs>
<laughs> 너무 비싼. 백이십만 원 정도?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사실 일반인이 생각하기에 백이십만 원이면 자전거 치고 진짜 비싼 가격이잖아요.
그렇죠. 제가 생각하는 자전거의 일반적인 가격은 이제 자전거를 좀 탄다 이렇게 하면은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네, 제가 이제 자전거를 <laughs> 사야 된다 이러면은 보통 한 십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 아닌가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그럼 제 자전거는 얼마짜리 같아요?
아, 아까 전에 저기서 본 자전거
네.
그거는 한 사, 오십?
사오십만 원? 사오십짜리 자전거가 되었습니다.
사, 오십?
자, 그럼 이 자전거의 가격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얘는 서벨로 피파이브엑스 이탭인데요.
아, 진짜 얼마인지 모르겠어.
아, 무려 이탭이네. 스램 레드 무선 디스크 full groupset을 가진 이천이백구십만 원짜리 자전거. 이천 <laughs> 갑자기 황급히 손을 놓았어.
이천, 이천이백구십만 원.
생각보다 진짜 비싸죠?
거의 제가 지금 제가 탄 차보다 비싼 <laughs> 진짜 차보다 비싸네?
여기 있는 자전거 한 절반이 차보다 비쌀 것 같아.
와,
엄청 비싸다. 이것도 예쁘다.
이천이백만 원.
이 자전거는 어떠신가요?
저는 이 자전거를 고를까 이 자전거를 고를까 고민했어요.
아, 진짜요?
네, 이 자전거는 엄청 깔끔하게 조그맣고 딱 예쁜 느낌?
맞죠, 맞죠?
깔끔한 느낌? 어, 이런, 이런 것도
뭔가 익숙하지 않아요, 쟤보다는?
맞아요. 이런 느낌? 그리고 저는 근데 제가 탄 자전거는 이 엉덩이 안장이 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왜 이 자전, 이 자전거들은 다 약간 이렇게 생겼고, 제가 탄 자전거는 분명히 이렇게 생겼는데.
맞아, 맞아, 맞아. 언니가 생각하는 자전거의 모양은 약간 따릉이일 것 같아요.
네, 저는 따릉이.
<laughs> 따릉이 애용자. 그러면 제가 처음 보여드렸던 이 자전거는 이천만 원이 넘었잖아요. 그러면 얘보다는 덜 특이하게 생긴 이 자전거는 얼마 같아 보여요? <laughs>
이거는 이제 조금 친숙하게 생기기도 했고,
맞죠?
이천이백만 원, 저거는 워낙 이 특이하게 생겼으니까 그 기능 때문에 비싼, <laughs> 뭐 아무것도 모르지? <laughs> 기능 때문에 비싼 게 아닌가. 음, 파격적으로
파격적으로.
오백만 원?
오백만 원?
<laughs> 믿을 수 없어.
오백만 원? 잠깐. 자, 그럼 이 자전거의 가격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얘는 그래도 쟤보단 좀 저렴하다. 이 모델은 BMC 타임머신 로드 제로원쓰리라는 모델인데 칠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어, 아깝다.
<laughs> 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저는 자전거에 관심을 가지고 오늘 매장 여기를 처음으로 와봤는데 칠백, 이렇게 뭔가 일반적으로 생긴 것도 칠백구십만 원이라고 하니까
자전거 멀어진 것 같나요?
네, 지금 일반적인 취미가 아닌가.
<laughs>
<laughs> 자전거랑 좀 멀어지는 그렇네요, 아무래도.
아, 하지만 여기 있는 자전거는 다 엄청 비싸고 좋은 자전거라서 더 그렇고.
그쵸, 이렇게 한 대 한 대 전시되어 있는 거 사실 처음 봤어요.
맞아, 무슨 차 전시돼 있는 그런 매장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이 자전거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음.
자전거가 제일 마음에 드는 첫 번째는 일단 자전거가 예뻐야 돼요.
음.
<laughs> 첫 번째 예뻐야, 예뻐야 자주 타고 많이 타지기 때문에 이거 일단 프레임이 너무 예뻐요.
첫 번째. 맞아요.
이 딱 BMC 타임머신 같은 이런 느낌이 가득한 프레임이, 그리고 또 빨간색이 제가 좋아하는 프레임 색깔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자전거의 포인트는 full internal이라고 해서 핸들바 앞에 선이 하나도 없죠.
음. 오, 아, 어, 진짜네?
맞죠? 다른 자전거들은 앞에 막 선이 있잖아요.
어, 딴 건 다 있네. 네.
그게 여기 full internal로 케이블이 다 정리돼서 들어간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뭔가 깔끔한 느낌이구나.
그리고 맞아요.
음.
얘가 무선 구동계인데, 구동계가 이제 기어 변속하는 그 세트를 구동계라고 하거든요. 근데 무선을 한번 써보고 싶긴 했는데 얘는 그 중에서 스램 라이벌 엑세스라고 우리가 조금 그나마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인 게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크임에도 불구하고 디스크의 자전거가 좀 에어로하게 생겼는데도 완차무게 팔 킬로그램면 엄청 가벼운 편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팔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 정도면 한 손으로 거뜬하게 들 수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에 선이 없는 거. 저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안으로 숨겨져 있는 거.
맞아, 맞아.
이런 거 좋아하고, 여기 프레임 깔끔한 거나, 음, 이런 것들. 그리고 이게 팔 킬로그램란 거죠?
네.
생각보다 엄청 가벼운 느낌?
아니,
네, 십오, 우리 고양이가 칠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laughs> 고양이?
오늘 이렇게 자전거 매장에 처음 와보셨는데 여기 있는 자전거들을 쭉 둘러본 결과 자전거에 대한 입문할 마음이 생기셨나요?
네. 음. 네, 오히려 이 자전거 외관만 보고는 입문할 마음이 더 생겼고요. 아, 내가 생각한 자전거들보다 훨씬 예쁜?
맞죠?
<laughs> 네.
예쁘죠?
그리고 뭔가 자전거가 예전에 나오던 것들에 비해서 많이 달라졌구나.
맞죠, 맞죠?
네, 훨씬 막 깔끔하고 딱 컴팩트한 사이즈에 가볍고 이런 느낌? 근데 가격이 <laughs> 너무 상-, 상상도 못한 가격이어가지고 조금 당황스럽긴 하지만 뭔가 이런 일반적인 제가 이제 입문할 때 탈 수 있는 그런 자전거들도 어떻게 생겼고 가격이 얼마 정도 하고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싶어요. 여기는 완전 매장처럼 어, 정말 제일 좋은 자전거들이 있는, 있는 거니까 신기, 신기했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자전거도 이렇게 비싼 자전거가 있구나. 진짜 처음 알았고 <laughs> 백오십만 원 엄청 큰맘 먹고 고른 거였는데도. <laughs> 네.
너무 손 떨리는 가격대.
어.
그러면 다음번에는 조금 더 그러니까 익숙하게 볼 수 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입문급 자전거로도 괜찮은 자전거들이 있는 매장을 하그미님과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 탄을 기대해 주시며 하그미님의 자전거 입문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안녕! 안녕!